안녕하십니까, NOOK_CUSTOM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번호판 플레이트 제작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판 플레이트는 어, 정기검사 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가끔 보면 옆쪽에 어, 번호판이 세워져서 달려있는 차량들도 있고 어, 그리고 각도가 너무 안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정기검사 기준 어, 뒤에서 봤을 때 번호판 미등이 장착되어 있고 번호판이 식별이 가능하며 옆에서 봤을 때 어, 삼십 도 정도의 각도를 유지해야만 정기검사에서 통과할 수 있습니다. 번호판 플레이트를 제작할 때는 법적으로 문제없는 사항을 꼼꼼하게 체크하고 앞으로는 어, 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요즘에 기성품으로 나오는 휀다 리스킷, 어, 번호판 가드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휀다 리스킷을 장착하는 경우에 순정 브레이크 등을 이식하면 어, 상부 번호가 어, 가려지는 형태도 종종 발생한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라면 휀다 리스킷을 가공해서 브레이크 순정 등을 이동시켜주거나 가공을 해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세대의 바이크는 아예 커스텀으로 플레이트를 제작하고 있는 과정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휀다 리스킷 가공 수정 및 어, 커스텀 플레이트 제작이 모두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차종 불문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